아, 렘군님,
아, 네.
저번에 그 작년 총선 이후에 부동산 흐름이 어떻게 될지 전망해 주셨잖아요.
네.
근데 저는 그 흐름대로 갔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그런가요?
렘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어.
아, 그래요?
뭐, 아마도 예상컨대 큰 변화는 없을 거다고 예상했을 거고요.
맞아요.
그게 작년 사월인가? 그때 이제 수도권이랑 지방은 달랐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수도권은 재개발 재건축이 너무 뜨거웠고, 근데 이제 총선으로 인해서 재건축 재개발보다는 그냥 신축이랑 비조정 지역에 있는 아파트가 오히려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지금 그, 그 당시에 비조정 지역이 생각보다 많았었거든요. 뭐 멀리는 김포부터 가까이는 뭐 군포 이런 애들 다 비조정이었는데 결국은 다 키 맞추기를 했던 것 같고, 뭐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조정지역이 들어간 김포도 그 직전까지 상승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물론 지금은 또 재건축 재개발이 또 상승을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지방은 사실 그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다 지금 비조정이니까 다 오를 것 같습니다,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추가로 천장이 닫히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.
맞아요.
네. 근데,
근데 지금은 또 천장을 조금씩 뚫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근데 저는 요새 고민이 있어요.
지금은. 네. 네.
아, 만약에 민주당이 또 정권을 잡게 되면 어떻게 흘러갈까 좀 걱정이 많이 돼요, 솔직히.
네. 네. 아. 뭐 민주당이 돼도 우리나라를 더 멋지게 만들어 줄 거고, 뭐 그 반대가 돼도 뭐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실 텐데, 이제 부동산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사실은 노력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, 사실은.
음, 네.
근데 민주당이 됐을 때 어떤 점을 우려하는 걸까요?
저는 얼마 전 경선을 보고 이재명 경기지사 쪽으로 흐름이 많이 흘러갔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아, 네.
근데 그분이 세금 폭탄뿐만 아니라 징벌적 제재를 하겠다고 하셨어요.
네. 네. 아, 네.
그 후로 그분 얼굴을 볼 때마다 좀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네. 그분이 주장하고 있는 게 이제 뭐 공공주택 이런 거 있어요.
네,
청년들한테 무주택자분들이 이제 집을 이제 그냥 되게 적은 가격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공급해 주겠다.
네,
백만 호를, 그런 공약이 있기는 하죠.
네,
그리고 방금 얘기한 좀 세금을 좀 과하게 징수해서 그 돈을 가지고 그 돈을 다시 국민들에게 나눠주겠다.
네,
뭐 그런 공약이 있긴 하죠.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냄비가 있어요.
네,
근데 이제 불이 켜져 있으니까 물이 보글보글 끓잖아요.
네. 네.
어떨 때는 이게 방울이 막 이렇게 넘치면서 냄비를 넘치거든요.
네.
그럼 보통 어떻게 해요?
그럼 불을 줄이던지 아니면 찬물을 좀 넣던지 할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은 거품이 싹 사그라들겠죠.
네.
그래서 보통 물을 넣는 건 공급을 하는 거예요.
네.
불을 끄는 건 수요를 줄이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자가 하려고 하는 건 사실은 공급이 아니라, 공급을 한다고는 했지만 그 공급은 어떤 공급이냐면 그냥 저가형 휴대폰을 깔아주겠다 이거거든요.
음. 음.
풀어주겠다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저가형 성능 낮은 휴대폰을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정말 살고 싶은 집을 원하기 때문에 그거를 안 해주면 지금보다 저는 주택 공급이 더 부족해질 거라고 봐요.
네. 네.
그러니까 찬물을 끼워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.
네.
계속 이제 거품이 날 거예요.
네.
그럼 남은 거 한 가지가 불을 끄는 거잖아요.
네.
규제로 불을 끄는 정책을 지금까지 오 년 동안 했잖아요.
네, 맞아요.
거의 사 년 가까이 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?
네.
그 반대로 갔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거기서 조금 더 강한 정책을 한다고 해도 이거 하나만으로는 저는 못 잡을 거라고 봐요.
네. 음.
완전히 끌 수가 없다고 보거든요.
음.
이걸 끌려면 진짜 공산주의가 돼야 돼요.
음.
아무도 집 못 사.
네.
내 허락을 받지 않고는.
네.
그 정도야 내가 불이 꺼지는 거고.
네.
그래서 결국은 그 싸움에서 시장을 이길 수는 저는 없다고 봐요.
아.
그 결국은 공급이 필요하다는 거지. 근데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의 공급, 그 후, 공약에는 공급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원하는 공급은 과거보다 더 없다
어.
라는 결론이에요.
그럼 오히려 주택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겠네요.
주택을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저는 호재라고 봐요.
어, <laughs> 진짜요?
네, 오히려
어.
아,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주택을 공급해줘야 이게 경쟁력을 잃게 되는데, 그게 안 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계속 경쟁력이 좋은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남들이 이걸 다 갖고 싶어서 안 다릴 거거든요.
네. 네.
더 좋은 일이죠.
정권이 바뀌게 된다면 그러면 어떤 일이 또 일어날까요?
네. 저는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갑자기 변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.
음.
그 기조가 갑자기 변하지가 않아요.
음.
삼성전자의 대표이사가 바뀌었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그 분기의 매출이 갑자기 달라질까요?
그렇진 않겠죠.
고작 사람 하나가 바뀐 거잖아요.
네.
근데 그게 아니라 아파트를 우리가 대선을 통해서 전부 다 뭐 한 일주일 만에 이걸 빌딩으로 바꿔줄 수 있다거나 뭐 그런 일이 벌어지면 달라지겠지만 그런 건 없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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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사람 한 사람 바뀐 거잖아요.
네.
시장은 그대로가 있고. 그래서 야당이 그 정당을 잡는다고 해서 이게 뭐 지금보다 또 엄청 좋아질 거다, 이렇게 좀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 어,
그리고 현실적으로 결국은 대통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국회의원 수가 중요하잖아요.
음, 네.
백팔십 석.
네.
이게 안 되면 결국은 법률 통과가 안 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아무리 위에서 어떤 제안을 하더라도 통과가 오랫동안 안 될 거예요. 근데 그렇게 했던 과거의 사례가 또 많죠.
음,
사실 이명박 때도 사실은 바뀌자마자 좋아질 줄 알았지만 가격이 하락했거든요.
음, 네.
왜냐하면 그게 규제가 안 풀렸어요.
아,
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.
아,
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, 첫 번째로는 누가 이제 정권을 쥐느냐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 것.
네. 네.
오히려 그냥 시장의 내재 가치를 더 많이 중요하게 살펴볼 것.
네.
그 다음에 조금 만약에 살펴본다고 하면 그분들의 공약을 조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
그리고 나머지 또 대권 주자들 있잖아요.
네.
예를 들면 야당에도 보면은 홍준표 이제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,
네. 윤석열. 네.
그 두 분의 후보 공약을 봤을 때, 어, 먼저 홍준표부터 보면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공공재개발이에요.
네. 네. 네.
대신에 거기는 이제 홍콩이나 싱가포르에 있는 의견을 좀 갖고 와서 고밀도에 개발해주자.
네. 네.
뭐 용적률을 그냥 한 이천 퍼센트 해주자. 그냥 닭장으로 짓자 이 말이거든요.
아, 네.
대신에 청년들을 위해서는 그렇게 해도 괜찮다.
네.
나머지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좀 외곽에 가서 널널하게 살아라, 이런 컨셉인데, 그 이야기가 사실 국토부 장관 바로 이전에 했던 변창흠 그분이 그냥 했던 이야기예요.
네. 네. 음,
그거를 잠깐 갖고 온 것 같아.
네.
근데 이제 그거 말고는 계획이 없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더 다른 계획이 있을 거라고 봐요.
네.
근데 이제 가시적으로 드러난 공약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서
아,
홍준표 공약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그거는 필요하다 보거든요.
음, 네.
청년들을 위해서 뭐 닭장이든 뭐든 청년들은 사실은 그렇게 쾌적한 환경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새 집을 원하거든요.
네.
직주 근접.
네.
그걸 해주는 건 옳다고 보고요.
네.
그 외적으로도 뭘 좀 해야 되겠죠.
네.
외적으로도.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자 같은 경우는 공약이 좀 많아요.
네.
좀 작심을 하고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놨더라고요.
음,
그게 제가 보니까 네 개, 네 가지의 키워드가 등장해 있거든요.
네.
첫 번째는 뭐냐면 임대차 삼 법 다시 해야 된다.
음,
그 다음에 공급을 하는데 서울의 수도권에 뭐 한 백이십만 호, 지방에 백이십만 호, 한 이백오십만 호에 민간 주도형 공급을 해야 된다.
음, 음,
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그 서울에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재건축밖에 없거든요. 재개발.
음,
그래서 재건축, 재개발 규제를 풀어주고 그걸로 공급을 해야 된다.
음,
그래서 지금까지 문정권에서 했던 어떤 문제점을 반박하는 키워드가 거기 다 들어가 있어요.
음.
그 다음에 갈아타기가 지금 안 되잖아요.
네.
왜 안 되냐면 대출이 안 되니까.
네.
근데 엘티브이를 칠십, 팔십 퍼센트까지 해주겠다라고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네 가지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어요.
음.
그게 어떻게 보면 조금 강력하죠.
네.
어떻게 실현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게 된다고 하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.
음.
그게 뭐 실수요든 다주택자든 상관없이.
음. 음.
그리고 집을 사람들이 안 팔거든요.
네.
안 파는 이유가 세금이 너무 높으니까.
네.
칠십 퍼센트 세금 내고 팔 사람이 아무도 없죠.
네.
그래서 세금도 조금은 조정해 주겠다. 이제 그런 이야기도 같이 담겨 있죠.
음. 음.
그래서 조금은 뾰족한 것 같아요, 이야기들이.
음.
그래서 아까 이재명 후보자의 공약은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오히려 더 유리하다.
아.
왜? 공급을 지금보다 더 안 하겠다는 소리야.
네.
사실은.
네.
공급을 할 필요가 없지. 공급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? 집값 오르죠.
네.
오르면 어떻게 돼요?
그러면 네.
올라야 세금을 가져갈 수 있잖아.
아.
징벌적 세금 때렸을 때 올라야 많이 갖고 갈 수 있잖아요.
네.
그래야 많이 줄 수 있잖아요.
네.
결국 오른다는 소리예요.
아.
그러면 집 많이 오르고 세금 떼가는 게 좋아요? 안 오르고 세금 조금 떼가는 게 좋아요?
집, 집값 많이 오르고 세금 떼가는 게 좋죠.
그, 그럴 수도 있죠.
네.
거의 같거나.
네.
그러니까 손해볼 건 별로 없다는 거예요.
아.
그 다음에 홍준표공약 같은 경우는 청년들을 위해서 이제 뭐 해주겠다고 했지만 그 외적인 이야기가 안 담겨 있거든요.
음.
근데 아무래도 야당이다 보니까 그래도 여당하고는 다른 이야기가 나중에도 계속 나올 것 같고, 뭐 좀 세금 줄여줘야 된다, 뭐 공급도 좀 민간 주도해야 된다, 그런 이야기는 무조건 나올 것 같고요.
음. 네.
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이걸 만약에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. 다주택자에게 악재일 수도 있어. 자, 세금을 내려줬어.
아. 네.
원래는 좋은 물건은 존버를 해야 돼요.
네.
팔면 안 돼, 다 같이.
네.
그 누군가 자꾸 팔아. 먼저.
네.
그러면 이게 가격을 내려서도 막 파는 거거든요.
네.
서로 먼저 팔려고 하는 거죠.
음.
그 다음에 공급을 많이 하겠다는 거잖아요.
음.
재건축 재개발을 처음 할 때는 좋죠.
음.
근데 걔네들이 나중에 입주할 때 생각보다 많은 물량들이 입주할 수 있어요.
네.
그러면 찬물을 한 세 바가지 넣는 격이 돼요.
아.
가격이 오르면 자연 연소되는 게 시장의 법칙이에요.
음.
무한정 못 올라가거든요.
네.
그래서 올랐다가 그만큼 공급이 쏟아지면 다시 조정받을 확률도 높죠.
음.
뭐가 더 좋은 정책이냐 헷갈릴 때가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방향성은 당연히 공급을 해주는 게 맞다고 보고요.
네.
근데 그냥 내 개인적인 투자만 생각해보면 여당의 정책도 괜찮다. 근데 나는 방향성은 야당이 맞는 것 같다.
어, 어, 네.
그런 생각을 갖고 있긴 하죠. 조정도 어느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거고, 공급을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불도 조금 조절하고, 둘 다 해서 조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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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게 해서 내 자산이 조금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그게 맞지 않을까, 장기적으로 봤을 때.
네. 아,
그런 생각인 거죠.
그 요새 대선이 육 개월밖에 안 남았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이런 그 대선 후보들의 공약을 보고 좀 혼란스러웠는데 한 방에 정리가 된 것 같아서 네, 속이 아주 시원합니다.
네. 네. 아, 도움이 좀 됐을까요?
네.
네. 어떻게 보면 제가 좀 정반대 이야기를 많이 했죠.
네, 생각지도 못한 관점이어서 네.
여당이 되면 집값이 오른다. 야당이 되면 당장은 모르겠지만 중기, 장기로 봤을 때 집값이 내린다.
아, 마지막으로 있잖아요.
네.
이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그 정책이 되게 밀접한 관련이 있잖아요.
네. 네.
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일단은 정책의 중요성은 사실은 투자에 있어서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.
아,
구십오 퍼센트는 사실 시장 본연의 가치가 더 중요해.
아,
지금 현재 미분양이 급감소하면서 지금부터 가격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, 가격도 너무 저렴한 상태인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
네,
그런 것들은 어떤 정권이 되든 상관없이 그냥 오르는 게 원리예요.
네, 어, 네,
그게 맞는 거고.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너무 정책을 생각을 막 비중을 구십 퍼센트까지 두면 투자를 제대로 못하게 될 거고, 좋은 시기를 놓치게 될 거고, 좀 틀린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중요도는 다르다라는 거고요.
어,
그 다음에 그걸 만약에 정책을 공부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시나리오를 좀 만들어 보는 게 필요해요.
음,
그러니까 그 공약에 대해서 이 공약이 나왔을 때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시나리오를 스스로 좀 만들어 보고, 이렇게 된다면 나는 그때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, 그것들을 미리 정의해 두면 좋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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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특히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그게 인사이트가 생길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기회가 되거든요.
어,
그렇게 해서 그거대로 되는지 이렇게 해보면 좋죠.
어. 결국에 훌륭한 투자자는 정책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 투자자네요.
시장 본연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보는 사람들이죠.
네, 알겠습니다, 렘군님.
네.
아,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 또 이슈가 있으면 또 찾아뵙겠습니다, 렘군님.
네. 네. 아, 고맙습니다.
네.
자, 오늘도 행복하세요. 피스!
피스!